서버가 하나밖에 없네. <laughs> 아씨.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래간만입니다. 거의 한 달 넘게 있었지. 당근할까? <laughs> 된다. 렉 심한 것 같은데? 잠깐만요. 캐릭터 접속이 안 된다. 렉 겁나 심한 것 같은데? 책을 줘, 책. 응? 응, 책을 달라고. 됐어. 갈 필요 없는데? 예. 구레비면 솔직히 할 필요 없거든요. 다음 건 할 필요 없어. 바로 나가서 바로 초보 운파 가입을 하고. <gasps> 900명이야? 홀리. 사람 보소. 와. 근데 이거 다 사람 같은데? 오토가 아니라? 아, 이거 오토다. 이거 오토다. 이런 건 오토 같다. <gasps> 어머 세상에나. 어머나 세상에. 와, 벌써 판에 들었네. 낮부터 달리신 분들은 바로바로 빨리빨리 업했구나. 누가 비천 입고 막아놨어요. 또 막았나 보네. 오! 나이스! 여기서 풀템 <laughs> 맞추고 나가야겠다. 와, 대박. 칼은 바꿔줘야지, 그래. 호화 목걸이 끼. 내한테 오지 마라, 제발. 내한테 오지 마. 아이씨! 수고하셨습니다. 그거 나온 순간 이제 뭐 답 없지. 예. 자, 개꿀 퀘스트 적산의 단, 이거는 꼭 하세요. 쏘리. 말을 걸고 퀘스트 눌러서, 반전도 가야 돼. 말 건 다음에 받은 다음에 빨리 가자. 붉은 뱀이 아까 있었어. 걔 잡으면 줄 거야 아마. 딱 한 마리. 저기 딱 한 마리 재면 되거든요. 여기 선착장에. 여기 한 마리 있다. 여기 한 마리 있다. 딱 한 마리. 자! 봤나? 완료. 봤나? 짠. 성수산자 3일짜리 내일 먹도록 하겠습니다. 골룡하자고.
귀면갑주 안 나오나? 아, 이거 귀면갑주 하나 입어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는 바꿔놔야지. 아, 렉 심하다 근데 이거. 아, 렉 심해가지고 이거 너무 좀 버벅이는데? 뭐 레벨 했다. 히히히히. 이거 하고 뭐 할까? 안 그래도 불타를 할까? 아니면 뭐 딴 거 할까? 상자를 주십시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렙업을 해볼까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나이스. 경험치 2배. 경험치 100% 증가. 이 버프를 받기 위해서 이제 이 뻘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토는 뭐 한 번씩 짬짬이 날 때마다 한번 잡아보세요. 한 번 더 받아보자. 또 똑같은 거 나왔네. 보기. 보기. 그 다음에 경험치 주문 하나 먹고. 그럼 경험치가 몇 프로야 도대체? 2195%. 오케이. 상자를 자, 44에 46%. 와, 45에 50%. 1렙 했네. 이 PK 시스템이 아마도 내가 알기로는 혈용이랑 같을 거야 아마. 괴노인. 아우, 딱 렙업이네. 아우. <laughs> 응? 오! 오씨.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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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쌍용 들어간다. 쌍용 들어가요. 들어가긴 들어갔다. 확실히. 이제 죽었다. 아, 처음은 넣었는데 안 죽네. 죽었다. 쌍용 들어갔음.
죽어라! 감사합니다. 아, 여기서 상자를 주는구나. 이래가지고 이제 모아야 되는구나. 5개나 주네. 한꺼번에 주는구나. 렙업 하겠는데? 99.96이다. 렙업 하겠다. 나이스. 49. 제발 상자 한 개만. 아, 나. 응? <laughs> 상자 봐라. <laughs> 오, 100% 넘었네? 홀리. 한 마리 더 잡자. <laughs> 바로 51 됐네. 나이스. 오케이. 축복이 어디 팔더라? 이거 파나? 여기 있구나. 이게 원래 본서베는 55,000원인데 현금으로 한 달에, 한 달. 테스트배는 밀돈 100만원 밖에 안 합니다. 그럼 여기 뭐 생깁니다. 이렇게 자동 물량 생겼죠. 이건 일단 이거 접어두고 자동 물량 보자. 체력이 50% 맞아. 빈도는 3초. 오케이. 마력은 이 마력도 절반 하면 되겠다. 절반. 빈도는 보자. 5초. <clears throat> 오, 렙업 하네? 나이스. 한 개 남았는데. 한 개 남았다. 됐다. 끝. 약간 일석이조식으로 그런 식으로 해야 되겠다. 웅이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어쩔 수 없다, 웅아. 미안하다. 나만 레버 받게. 미안하다. 아, 어쩔 수 없다. 짠! 짭! 됐다. 어우, 싸게 먹혔다. 80레벨이 만렙이죠. 자기광이 까다로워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좀 까다롭습니다, 이게. 지랄 맞다 해야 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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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아, 이거 토끼 때문에 이거 두 칸이잖아, 이거. 아. 오, 피. 아씨. 휴. 어우, 피가 적게 빠졌다, 그래도 다행이다. <laughs> 궁수왕파까지. <laughs> 어디까지 한번 해봅시다, 우리. <laughs> 완전 노가다인데, 이거? 어! 오! 가만있어 봐요. 아, 이거 탈 때문에 이것도 안 되는 것 같다, 어검이. 원래 이렇게 하면 하는 거 아닌데. 이거 탈 변신 안 하면 안 되나? 이거, 아, 탈 때문에 이거 겁나 저거 하네. 죽어봐라니. 저, 어휴.
잠깐만요. 이거, 아, 둔갑 해제해야 되겠다, 이거. 빡치네, 이거. 더 안 된다, 컨트롤이. 오른쪽 버튼 누르면 한 칸만 움직여야 되는데, 이거 때문에. 이거 때문에. 이래 돼야지. 깐뚜롤, 깐뚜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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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우, 뻑스다. 때려봐, 이씨. 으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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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무다! 한 방 먹이고, 뒤로 빠지고, 억! 피 안 빠지고, 됐어. 맞나? 두 방 먹이고, 응, 응, 응. 버프 키고. 확실히 이게 여유 있죠? 아까보다. 탈 때문에. 어휴. 실수하면 안 됩니다. 안 죽는단 마인드, 일단은. 아이, 저리가. 어! 꾸준하게 계속 때리고 싶은데, 나는. 에라이, 씨. 만피 찼을 거야, 아마 내가 볼 때. 아! 어우. 그나마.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예, 그렇습니다. 갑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먼저 등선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 왕감사. 아유, 아천님 감사합니다. 깡패님도 감사합니다. 아유, 김벌 이렇게 봐. 어? 이 아저씨. 아유, 화사님 감사합니다. 일일이 다 긴말 못 드려가지고, 예. 예.
감사합니다. 어디 갔냐? 용신 제발! 아씨, 거지네. 까비. 방댕이가 큽니다. 아! 그래도 안전하게 잡는 게, 예, 낫죠? 아무래도. 오! 이야! 아! 투 다 날라갔네. 아이, 네, 큰일 났다. 전성이는 승민이.